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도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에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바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를 그를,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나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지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어, 어제 본문에서 베드로 사도는 이 편지를 받는 성도들을 가리켜서 이 나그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정체성 자체가 완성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순례하는 나그네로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 여정은 우리가 존재하기 전부터 예비하심에 따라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새 언약을 세우시고 하나님 나라를 가져오심으로 우리에게 가능해졌습니다. 더욱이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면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서 구별되어진 존재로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케 되었습니다. 그렇게 성도들은 흩어진 나그네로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나그네들은 산 소망을 가진 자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우리도 그 길을 걸어간다는 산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 시험과 낭망도 겪겠지만 이 세상 가운데서 절망이 아니라 산 소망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형식적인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산 소망을 가진 자로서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네 가지의 명령과 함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본문 가운데 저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며 우리에게도 거룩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 본문 속에서 네 가지의 명령이 있다고 말씀드렸지요. 첫 번째 명령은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 말씀을 통하여서 미래 소망을 놓치지 말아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잡고 때로는 절제하기도 하면서 그 은혜를 기대하면서 바라보면서 살아가라 라고 합니다. 구원 안에 있는 구원에 근거한 신자라는 정체성을 다시 보게 됩니다. 그 은혜를 사모하는 자인 것이지요. 예수님의 재림 때에 이 가져올 은혜를 온전히 소망한다는 것과 이어서 그렇게 소망하는 자로서 그렇다면 오늘의 이 현재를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그것을 두 번째 명령과 함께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명령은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어, 하나님의 거룩함을 따라 너희도 거룩한 자라, 자가 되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존재에 대한, 어, 이제 명령이지요. 거룩한 존재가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산 소망을 가진 자로서 거룩하게 살아라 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자로서 우리에게는 산 소망이 있고 그 소망 가운데 성도의 삶은 변화하여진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어, 십사 절에 전에 알지 못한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는, 이전에는 믿지 않을 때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을 때는 자기 욕심을 따라 사는 자였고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과 우상숭배의 삶을 사는 그러한 존재였지만 이제는 아니라는 것이지요. 소속이 달라졌고 우리의 주인이 바뀌어졌습니다. 삶의 이유가 달라졌고 우리의 삶의 목표가 달라졌습니다. 삶을 평가하는 척도 또한 새롭게 주어졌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바로 그분처럼 되는 것, 그분처럼 거룩하게 사는 것, 이를 위해서 세상을 본받지 않고 모든 행실에서 그리스도의 행실을 추구하며 사는 것, 이것이 장래의 은혜를 받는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할 합당한 태도라는, 태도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전에는 자기 욕심이 기준이었고 또 세상의 모본이었다면, 세상의 모본이었다면 회개와 믿음으로 새로운 존재가 된 이 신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삶의 기준이 되시고 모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십오 절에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그분은 거룩한 분이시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도 그를 따라서 거룩하게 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룩하게 살아간 가운데 저는 유독 한 단어에 시선이 많이 가더라고요. 십오 절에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행실. 맞습니다. 이 편지를 받는 자들도 마찬가지일 것이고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많은 나의 삶의 영역에서 포기하기도 하면서 거룩하게 살아가고자 애씁니다. 그런데 많은 삶의 영역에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은 모든, 많은이 아니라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러면 어떻게 가능한 것일까요? 인간적인 연약함으로 완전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의 삶의 모든 영역마다 하나님 아버지를 따라 거룩한 자로서 나아가기로 결단한 없이는 정말 나는 죽고 주가 사는 그런 그 결단과 고백이 없으면 나아갈 수 없는 길인 것입니다. 마음의 허리를 동여 버티는 것이 아니라 단호히 버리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면서 하나님께 양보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우리 모두에게 있는 것 같습니다. 주님, 저 사람만은, 주님, 저 일만은, 주님, 이 일만은. 그러나 모든 행실 가운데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음성 따라 우리도 어제보다 오늘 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다 내려놓고 나아갈 수 있는, 그렇게 결단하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가신 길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을 세 번째 그 명령의 모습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명령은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나오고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다른 모습으로 살라라는 명령입니다. 저는 이 세 번째 명령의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거룩한 자로서 또한 구별된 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인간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의 때가 있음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로서 이 땅에서 산 소망을 갖고 사는 나그네로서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금이나 은이나 그 모든 그 세상의 것들은 썩어질 것이지만, 다 없어질 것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세워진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의 복음은 영원하며 또한 나를 살리는 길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나그네 인생을 살아간 가운데 주님 안에 거하고 또 믿음과 소망을 두고 사는 신자로서의 합당한 삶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는 발걸음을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명령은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에 있는 성도끼리 서로 사랑하라 라는 명령입니다. 마음으로부터 뜨겁게 성도끼리 사랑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원하신 주님의 말씀으로 거듭난 사람들이지요. 그렇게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이 가르치는 대로 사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이웃을 사랑하되 진실하게 거짓 없이 사랑하는 것, 그것이 거듭난 사람의 생명력 있는 삶의 방식인 것입니다. 더욱이, 더욱이 이 본문의 배경이 어떠합니까? 고난받고 있는 교회 상황들 아니었습니까? 외적인 고난들이 당, 가득한 그런 당시의 상황 가운데서 고난을 함께 받고 있는 이 동료 신자들을 사랑하면서 서로 격려하면서 함께 버틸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삶을 사랑하며 함께하며, 함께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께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오늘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본문 가운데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이 세상의 나그네로서 미래 소망을 가지고 장래의 은혜, 은혜를 기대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정말 그 산소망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는 썩어질 세상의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경외함 가운데 그 거룩한 삶을 살아갈, 살아갈 것인데, 무엇이 우리를 그 거룩과 사랑의 길 가운데 가로막고 있습니까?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참 많은 고난과 슬픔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가운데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서 불러주셨고 하나님을 경외한 가운데 산소망을 가지고 나아간 가운데 주님이 걸어가신 거룩과 사랑의 길을 우리도 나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내가 나아가야 할 길을 보여주시고 순종하며 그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백과 또한 각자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